네, 눌렀어요.
눌렀어요?
네.
골프에서 제가 아무리 거리 내달라 뭐 똑바로 보내달라 그러는데 가장 중요한 게 왼손 그립이에요. 왼손 그립이고 오른손 그립도 중요하죠. 그러니까 양쪽으로 골프는 왼팔로 치냐 오른팔로 치냐 말이 많은데 저는 오른팔로 친다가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 생각. 특히 아마추어 분들은 오른팔로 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왼팔에 3개 잡으라고 그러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3개 잡으면 이거 들립니다. 잡았다는 거 힘을 준 거예요. 그쵸? 왼팔에 3개 주라고 그러니까 엄지 검지는 주면 안 되는 이유는 우리가 엄지 검지를 하기 때문에 내가 올라와서 내려가면은 주기 싫어도 얘는 주게 돼 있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가 장갑이 여기가 제일 많이 눌러져요. 그쵸? 그러면은 두 손가락을 빼고 세 손가락에 힘을 줬다 그러면 안 되는 이유를 가르쳐주면 이 세 손가락으로 치는 거는 버릇이 된 사람은 치겠죠. 근데 이 세 손가락에 치면은 아마추어 맨 처음에 잡는 사람들은 들립니다. 들려. 채가 들리지 않으면은 그 힘을 안 준 거예요. 그쵸? 그런데 세 손가락에 안 주고 제가 잡으라는 것처럼 당겨가지고 붙였다 하면은 분명히 헤드가 무게가 있으니까 손목이 꺾였죠. 그러면 들어가지고 손목을 들어가지고 꺾으면 볼이 이렇게 뜹니다. 그럼 채가 공 밑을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게 맞겠어요? 왼손에 손가락 3개에 힘을 줘라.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또 아마추어들은 자기가 저도 그렇지만 처음 접하기 때문에 주지 못하게 하더라도 자기가 주게 돼 있어요. 또 우리가 엄지검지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골프란 걸 처음에 접하면은 힘을 주지 말라고 해도 자꾸 눌러줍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3개를 주라고 그러고 2개를 주라고 그러면 이제 이거는 내가 정확하게 못 내려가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몸을 쓰죠, 몸을. 왜냐하면 사람은 보상 심리가 있으니까 손에 힘을 주지 말라는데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잘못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몸을 써요. 그리고 거기서 제일 나쁜 게 힘 빼! 그러고서 힘 빼고 쳐! 그러면 힘 줬으니까 어떻게 돼? 이제 머리로 합니다. 왜냐하면 평생을 머리 써가면서 뭔가 행동을 하고 뭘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그립을 제가 잡아서 당겨가지고 엄지검지 살짝 내려놓고 붙였다 생각하면, 붙였다 그러면 우리가 뭘 붙였다 그러면 여기다 힘을 줘요, 안 줘요? 붙였다 그러면 힘을 안 주고 이렇게 힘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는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데 손목의 스냅이라고 해서 잘 보세요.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거는 소리만 컸지 하나도 안 아파요. 근데 이렇게 내려가면 지금 때리고 일로 내려가는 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나는 여기까지만 때렸는데 이게 손목의 스냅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도 초보 두 분이 있어서 하는 건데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해요, 이렇게 많이 해요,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골프라는 운동이 옆에 서서 양손으로 때리기 때문에 왼팔 때문에 이 채는 무조건 왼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어떻게 어떤 사람이 던지던 무조건 왼쪽으로 가요. 무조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쵸? 근데 이 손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게 우리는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자연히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꺾이지 이렇게 끝까지 안 내려가요. 근데 이걸 모르고 골프를 시작하면은 이러면 불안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손목 장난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scooping이라고 그러죠. 골프에서는. 피면은 캐스팅. 근데 우리 손목은 여기서 구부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피죠. 손도 피는 게 편하지 주먹 쥐는 걸 안 해요. 그쵸? 그러니까 이 손에 대한 동작을 정확히 알면은 scooping하고 이 캐스팅하고 scooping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모르고 시작을 하면, 물론 잊어먹었다가 다시 했다 잊어먹었다 하는 게 골프예요. 그런데 그래도 원리를 알아야지. 손에 대한 동작에 대한 원리를 알고, 내가 또 손목이 이렇게 움직였지만 평생을 또 이렇게만 생활했지 이거는 잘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골프를 하면은 왼손 그립에 힘 빼, 힘 빼 아무리 코치가 얘기해도 안 빠집니다. 근데 원리를 알면은 빼요. 제가 또 얘기하는데 눈 하나 있는 사람 집에 눈 하나만 있는 사람 집에 눈 두 개 끼고 가면 바보 됩니다. 안경만 끼고 있는 세계에 가서 안경 벗은 사람이 바보가 돼요. 그러니까는 묘하게 지금 골프가 묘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두 눈 가진 사람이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골프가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자꾸만 골프를 입문하면 어렵네, 뭐 골프처럼 어려운 게 없네, 자식하고 골프는 마음대로 안 되네, 뭐 별말이 많잖아요. 다 구라예요. 제가 볼 때는. 정말 원리만 알면 쉽습니다. 아마추어가 아마추어답게 그냥 터벅터벅 터벅터벅 걷는데 어깨에 힘주고 걷는 사람이 어딨냐고요. 아니, 아마추어한테 엉덩이 빼고 이거 하라면 중심이 뒤로 가지, 엉덩이 빼고 무릎 구부리는데 중심이 앞으로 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냥 터벅터벅 걷는 데서 머리만 앞에 놓으면 자연히 중심이 앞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추어가 뭔가의 프로 따라하면 좋지만 그거는 가는 길이 틀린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립을 갖다가 손목의 작용. 아, 이렇게 꺾이는구나. 그러면 어차피 왼쪽으로 가니까 내리면 끝이에요. 우양우 해가지고 그냥 모르겠어요. 우양우 해서 그냥 총 내리면은 무조건 파고 들어가요. 또 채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데 가운데다가 왜 하지 왜 왼쪽에다 붙여놨냐고. 왼쪽에 붙여놨으니까 이렇게 돌게 돼 있어요. 근데 오른쪽에 붙여놨다 그러면 어떻게 돼? 채가 이렇게 돌겠죠. 그러니까 골프는 다 왼쪽으로 가요. 왼쪽에 붙여있고. 그러면 왼팔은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또 얘기했는데 오른손잡이가 왜 자꾸 왼팔로 밥 먹으라 그러면은 그거 화 안 내요? 근데 골프는 왼팔로 치라 그러면 아무 소리 없이 아리가또 하고 네 하고 친단 말이에요. 의문을 달란 말이에요. 의문. 제가 또 얘기했지만 이스라엘 부모님은 학교 가서 뭘 질문했니? 그런데요. 한국 사람은 뭐 배워갖고 왔니? 그런데요. 이 차원이 엄청나게 큰 겁니다. 골프는 질문하고 서로 같이 푸는 거예요. 무조건 내가 하라는 대로 따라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지금 잘못 가고 있다니까요. 하다 보면 돼. 그건 말이 안 되죠. 반복하면은 중간 못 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달인은 반복을 계속 똑같은 일을 많이 하니까 달인이 됐지, 괜히 달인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그립을 갖다가 왼손을 당겨서 하나도 주면 안 됩니다. 당기면 붙였으니까 하나도 안 줘서 이렇게 손목이 자기가 들었을 때 이게 꺾여야 돼요. 그 오른손도 딱 올라가면은 같이 꺾여야 돼요. 이래야지 초보 때 고생을 안 하고 그냥 우양우 해가지고 그냥 우양우 해서 그냥 또 내리면 삐뚤 가든 어떻게 가든 그거는 나중에 공의 위치하고 자기 몸의 밸런스만 잡으면 잡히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안 잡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만 생활을 했고 엄지 검지로 잡았으니까 그립에 잡는 힘은 어떻게 돼요? 절대로 새가 잡고 새가 날아가지 다 계란이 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제가 볼 때. 제가 거짓말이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맞을 수도 있지만 나한테 안 맞으면 그거는 그릇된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아니다가 아니다 다르다는 거죠. 다르게 좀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다고 할 수는 없죠. 그렇죠? 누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답이 없어요. 골프에는. 다르게 생각을 하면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결국은 손의 원리가 앞뒤로 우리가 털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그냥 내려가면 자연히 손목은 꺾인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초보 때는. 아셨죠? 끊으세요.